검찰은 정의와 죄의 무게를 재는 저울입니다. 언제나 틀리는 저울도 쓸모없지만 더러 맞고 더러 틀리는 저울 역시 믿을 수 없기에 쓸모가 없습니다. 주권자 국민의 신뢰가 없으면 검찰의 권위는 신기루가 됩니다. 막강한 검찰권을 검찰에 부여한 주권자는 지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. 검찰권을 감당할 자격이 있는가? 우리는 이제 대답을 해야 합니다. 김학의 전 차관의 긴급 출국 금지 사건 등 표적수사 의혹이 제기된 사건의 숱한 피고인들은 기나긴 법정 공방 끝에 무죄 판결을 받았고 검찰은 끝내 사과하지 않았습니다. 사법 피해자들 앞에 우리가 정의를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? 우리는 검찰권을 사수할 때 집단 행동도 불사하였고 검찰의 잘못에는 모두 침묵하였습니다. 불의 앞에서의 침묵과 방관은 불의의 동조입니다. 우리 모두 잘못했습니다. 변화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비로소 시작됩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여기서 그 변화를 이제 시작해보고자 합니다. 앞장서겠습니다. 앞장서서 헤쳐나가겠습니다. 우리 모두 함께 갑시다. 감사합니다.